안녕하세요. 개구TV 패닉입니다. 이번 시간은 금주 추천 종목의 진행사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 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특별한 악재 없이 하락을 했습니다. 흔히들 상승에 따른 피로 누적에 의한 조정이라고들 하는데요. 그럼 종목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PI 첨단 소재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31,150원에서 29,500원 이 사이로 매수를 드렸습니다. 어저께는 모든 종목이 다 일제히 하락을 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가를 했던 부분까지 이제 내려갔는데요. 이 부분이 지난 저점입니다. 이 부분에서 지난해 저점에서 많이 이제 횡보를 하면서 물량을 모았는데요. 어저께 그 부분까지 내려와서 그런지 매수하려고 하는 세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보면 밑꼬리가 보이시죠? 결국은 이 종목은 29,000원 밑에서는 누군가가 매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29,750원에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 종목은 폴더블폰, flexible 디스플레이 이쪽으로 향후 실적이 계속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세계 1위인 폴리이미드 필름 세계 1위인 기업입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렸을 때 분기가 3분기, 지난 대비 3분기 매출 좋아졌고 2분기 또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좋아졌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3분기, 4분기는 점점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종목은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저께 어떻게 보면 바겐세일이라고도 할 수 있는 금액대까지 내려왔습니다. 3만원 밑으로는 여전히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요. 지금 매수 뭐 이제 하려고 하셨던 분들, 아니면 좀 소량으로 하셨던 분들은 3만원 밑에 구간에서는 좀 더 이제 한 번 더 매수를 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1차적으로 뭐 한 32,000원 선, 예를 들어서 이제 아마 매도 물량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거는 어쨌든 좀 더 상승을 하기 위한 이제 그런 과정이라 보시면 되고요. 정고점이 35,000원 이쪽으로 이제 좀 이제 단기 말고 이제 중기적으로 보신 분들은 35,000원, 35,000원을 강하게 뚫으면 40,000원 선까지 보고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대응을 하실 때 또는 기타 종목을 대응을 하실 때는 매도선을 정하고 이 매도 근처까지 오게 되면 내가 여기서 어느 정도 이제 분할을 매도를 해서 가져갈지 이런 전략을 생각을 하시고 종목을 접근을 하신다면 보다 여러분 수익을 내시는데 또는 손실을 최소화시키는데 매우 도움이 됩니다. 그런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GS리테일입니다. 이 종목은 GS25C 또는 호텔, 화장품 좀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이제 부서가 나뉘어지는데요. 제가 이 기업 또한 실적이 앞으로 좋아지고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밑에 있는 지금 가격대가 다 이제 3만원 밑에 있는 지금 현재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고요. 제가 이 종목 매수가를 35,000원에서 33,000원, 제가 매수가를 드렸던 금액까지 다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반 이상을 이제 상승을 하고 마무리했는데요. 지금 이제 더 이 밑으로는 떨어질 데가 없다고 이제 판단이 되어지는 겁니다. 지금 이 이제 33,000원 밑으로는 떨어지게 된다. 그때부터 무조건 이 종목을 좋게 보시고 있는 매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금액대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앞으로 이 종목은 한 이제 36,000원 중반 정도, 요때 오면 아마 한 번 더 이제 매도의 물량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마찬가지로 한번 내가 이때 이 금액대에 오게 되면 나는 어떻게 할 거다 한번 계획을 짜시고요. 제가 보는 GS 리테일의 최종 금액은 1차적인 금액이지만 우선은 당연히 지금 현재 흐름이 이제 실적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전 고점이 44,000원, 우선은 1차적으로 여기 이 금액대를 지금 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습니다. 물론 한 번에 가는 그런 이제 흐름이 나오진 않겠지만 이렇게 저점은 높아지면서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럴 때마다 부딪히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그 구간에서는 아, 내가 어느 정도 소량을 덜어내고 밑에서는 잡고 갈지 눌리면서 갖고 갈지 그런 걸 항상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종 금액대는 한 4만 중반, 초반, 초중반 이 정도로 보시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GS건설, 현대건설, 대림산업 요 세 가지 종목을 추천드렸습니다. 이 건설수는 대형 건설사 이 세 종목은 향후 부동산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칩니다. 부동산 영향을 받아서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은 갑자기 상승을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좀 약간 여유가 있는 분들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GS건설을 보시면 27,400원에서 26,000원 딱 제가 매수했던 그 금액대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현대건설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제가 35,500원, 33,500원 요 사이 매수가를 드렸는데요. 딱 그 사이까지 왔고요. 대림산업 마찬가지로 86,000원에서 82,000원 이 사이까지 매수가를 드렸는데 딱 그 사이까지 왔습니다. 만약에 제가 매수했던 이 금액대를 살짝 벗어나더라도 그때는 매도 손절 이런 게 아니라 항상 소량을 더 매수를 하든가 이렇게 해서 가져가야 되는 타이밍이고요. 좀 여유가 되신 분들은 대림산업 같은 경우는 80,000원 요 선까지 한번 더 보셨다가 내려오면 요 선에서 이제 추매를 하는, 그리고 당연히 1차 금액은 29,000원 요 사이를 보시고요. 그 이후에는 10만원 선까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림산업은. 자, 그리고 현대건설은 빠질 구간이 있다고 하면은 한 32,000원 요 이제 초반 중반까지 될 것 같은데요. 이 근처까지 오게 되면은 요 근처에 한번 더 매수를 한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차 매도는 이제 한 37,000원, 그리고 2차 매도는 당연히 전 고점이 40,000원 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S건설은 한 번 더 빠지게 되면 25,000원, 25,000원 중반에서 25,000원 초반 요 사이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사이 오면 한 번 더 추매를 한다, 이런 생각을 갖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차적인 매도 금액은 28,000원 선, 그 2차 목표는 당연히 30,000원 선, 이렇게 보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종목의 흐름을 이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의 흐름을 짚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현대제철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 카페에 들어오시면 방송에서 소개시켜 드리지 않았던 다른 기타 종목의 이제 정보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카페에 와서 가입만 하시면 다 무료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또 카페에서 이제 채팅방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오셔갖고 여러분들 갖고 있는 뭐 종목에 대한 상담이라든지 그날 제가 이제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종목은 제가 이제 채팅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요. 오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다 무료로 다 오픈되어 있습니다. 가입만 하시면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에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매매를 같이 하시죠. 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 제가 현대제철로 인사드리겠습니다.